최인 주바라기 캠프를 다녀와서 깨달은 점이 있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걸 느꼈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모든 일들이 참 감사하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는 일이 감동스러웠다. 하나님은 우리 옆에 계시는구나를 캠프 중에서 느낀 큰 은혜였다. 찬양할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었고 태양 전도님이랑 예담이 누나랑 예원이 누나랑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하는 모든 시간들이 즐겁고 소중하며 감사했다.
하나님은 가서 저에게 찬양하는 아이들을 보게 하셨고 저에게 은혜 받으세요를 듣게 하셨습니다. 제 또래 애들이 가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찬양하는 거를 처음 봤는데 밥 먹거나 쉴 때나 놀 때보다 찬양할 때가 제일 행복해 보였고 은혜 받으세요는 가서 스태프 분들이 어디 갈 때나 뭐 할 때마다 항상 은혜 받으세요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뭉클하고 이미 은혜를 받은 느낌을 듭니다.
저도 이번 캠프를 통해서 많은 걸 배웠는데요. 특히 찬양할 때 많은 기쁨을 누리고 왔습니다. 찬양을 할 때 항상 리듬을 타는데 적극적으로 노래를 부른 적은 없었는데 이번 캠프 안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박수를 치며 찬양을 하며 기쁨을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값진 경험을 누리고 올 수 있어서 감사한 경험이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저의 굳어진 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이 굳어진 마음을 푸는데 하루가 걸렸습니다. 네, 저도 가서 적응하느라 찬양하는데 뛰지도 못하고 마음은 뛰고 싶은데 그냥 박수만 치다가 하루 보내고 다음날부터 이해하고 저렇게 춤추고 노래하고 기도하고 뛰면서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향한 굳은 마음을 아셔서 이 시간을 통해 그 굳은 마음을 갈아엎게 하셨고 더 깊게 갈아엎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의 씨앗이 뿌리 내리기 편하도록 뿌리가 쉽게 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신 시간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은혜란 무엇인가를 듣게 하셨습니다. 제가 삶에서 감사함을 많이 잃어버렸다는 걸 하나님께서 느끼게 하셨고 생각하게 하셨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교회에서 쓰임받고 있는 이 자리에 감사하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을 들면서 다시 저의 능력의 유무에 상관없이 제가 가진 것에 대해 상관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것에 대해 온전히 감사하고 헌신해야겠다라고 다시 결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이것의 사역은 하나님과 먼저 가까워지는 시간이었고 저희 우리 청소년 아이들과 깊은 짧은 시간을 가지면서 또한 깊이 가까워지는 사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어릴 적 성경학교 때를 보게 하셨고 꿈틀교회 다니고 싶다라는 음성을 듣게 하셨고 이번 주제는 섬김의 흔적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저의 어렸을 적 성경학교를 떠올렸습니다. 무엇을 했던 게 기억에 남았었는지 또 어떤 좋은 추억들이 있었는지 떠올려보며 성경학교를 준비하였고 스쳐 지나가는 제 기억 속에 있는 선생님들과 성도님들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그분들의 섬김의 흔적으로 지금의 저의 모습이 있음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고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성경학교에서 외부에 이제 큰 교회 다니는 친구가 왔었는데 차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다가 우리 꿈틀교회 여름 성경학교가 더 재밌고 우리 교회에 다니고 싶다라는 말하는 것을 들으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에게 다른 큰 교회들에서 우리 교회 성경학교에서 같이 해주면 안 되겠냐라는 제안을 받았었는데 우리 아이들이 더 행복한 성경학교를 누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제가 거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앞으로도 내 자녀처럼 아이들을 대하고 또 내 자녀가 다녔으면 하는 그런 유초등부를 만들기 위해서 기도하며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간 동안 저는 한결을 보게 하셨고 잔소리를 듣게 하셨고 이번 주 사역은 맡김입니다. 제가 이제 한결이가 태어나기 전에 늘 생각하고 있었던 게 이제 부모님을 향해서 왜 우리 부모님은 저렇게 나를 기르시고 키우시고 그런 이제 세대적 이제 기성세대와 저희 세대의 마찰이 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것들. 근데 이제 제가 커서 이제 한결을 키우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이 한 거는 어떻게 보면 한 100분의 1 정도밖에 잔소리를 안 하셨던 거죠. 근데 저는 이제 한결이를 키우면서 아, 나는 저렇게 키우지 말아야지. 내 방식대로 좀 옳은 방법대로 또 하나님의 성경대로 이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잔소리하는 게 약간 거울처럼 저한테 반사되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잔소리를 안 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저는 저희 부모님에 비해서 한 100배, 1000배는 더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좀, 아, 나도 이제 우리 부모님이 나를 길렀던 그 마음들을 좀 많이 생각했던 것 같고 또 받아들이게 되는 시간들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결이와 이제 둘째가 이제 곧 태어나지만 그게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뭔가를 이렇게 양육하기보다 이제 하나님께 모든 걸 좀 맡기고 이 아이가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했던 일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주에 헤아림이 주는 그리스도의 찬양을 보게 하셨고, 마음의 폭풍이 몰려와도 나는 축복한다라는 말씀을 듣게 하셨고, 친절함이 주는 울림이 이번 주 사역입니다. 제가 올해 가장 많이 묵상하는 게 헤아림의 문제인데요. 이게 뭔가 헤아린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를 좀 많이 묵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보다 제가 이번에 좀 느낀 건 내가 헤아림을 받고 싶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생각을 하나님께 드려도 제가 이제 제 스스로는 이 헤아림에 대해 제대로 잘 모르고 있었어요. 내가 누구한테 헤아림을 받고 싶다, 나는 헤아리려고 노력하는데 저 사람들은 안 하는 것 같은데 나는 헤아림 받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내재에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헤아리고 있구나, 내 마음을 내가 실수를 해도 내가 어떤 잘못을 해도 하나님이 나를 헤아려 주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느끼는 시간이었어가지고 그런 것도 되게 마음속에 잔잔한 감동으로 되게 울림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마음의 폭풍이 밀려와도 나는 축복한다는 말을 이제 어떤 분으로부터 들었는데, 어떤 분이 되게 좀 배신당하는 상황을 경험하는 걸 보면서 저 같으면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화가 났을 것 같은데, 그 사람 기도하고 나서 하는 얘기가 마음의 폭풍이 몰려와도 이게 나는 지금 그 사람을 축복한다는 얘기 딱 듣고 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나는 그럴 수 있을까를 되게 묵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 마음 폭풍이 몰려오고 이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하나님이 이게 그 사단이 나를 흔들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이걸 내가 이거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들을 마음으로 받아들여 내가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그 사람들을 축복해야 하려는 마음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한 주 지어져 가는 집을 보게 하셨고 기도 응답을 듣게 하셨고 또 기도하지 않은 이유가 없다입니다. 다들 큰 집으로 이사가고 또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 둘 태어날 때부터였는 것 같아요. 그때쯤에 민진에도 이렇게 집 지어서 살면 되지, 이렇게 큰 집 지어서 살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그때는 그냥 이렇게 의심이 사실 들었다기보다는 아, 그럼 기도하면 되지, 그냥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하기보다는 그냥 막연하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뭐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이런 했던 것보다도 그냥 근데 이렇게 기도했었던 게 점점 이렇게 누적이 되고 정말 그 착공 예배로부터 이렇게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아, 기도는 정말 다 응답되는구나. 내가 하다가 멈춘 기도 또는 여기서 나와서 눈물로 한숨을 쉬며 했던 기도, 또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기도, 아, 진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게 하나도 없고 모든 기도는 다 응답되면서 내가 정말 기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를 더 많이 느끼게 하셨던 이번 한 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절하라를 듣게 하셨고 불친절한 나의 모습을 보게 하셨고 이번 주제는 우리는 친절한 사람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지난주 주일 말씀, 당신은 친절한 사람입니까? 말씀을 듣고 과연 내 안에 친절은 흉내내는 친절인지 아니면 말씀으로 배어져 있다가 자연스레 나오는 친절인지 묵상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나의 컨디션이 좋을 때는 친절한 말과 태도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지만 피곤하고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특히 가까운 이들, 가족에게는 예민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던 일들을 떠올리며 나는 어떤 사람인가 돌아보게 된 것 같습니다. 제주에 다시 내려와 가족과 함께 지내고 매일 자연 속에서 여유 있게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하다 느끼다가 지난주 온유가 어린이집 방학이 끝나고 다시 어린이집 적응이 힘들었는지 하원 후에는 집에 와서 땡깡을 엄청 부리고 밥도 잘 먹지 않고 늦은 시간까지 잠도 자지 않으려고 해서 저도 조금 힘들고 걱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편이 잘 먹지 않는 아들이 걱정되어 밥 좀 맛있게 해줘 라고 한 말이 <laughs> 공격적으로 들려 나도 모르게 안에서 화가 나서 그럼 여보가 밥 해줘 하고 말하고 아차 싶었습니다. 아, 친절하게 말하라 했는데요. 그래서 설거지를 하면서 왜 내가 화가 났을까 생각해보니 나도 나름 노력해서 밥을 해주고 있는데 그 말이 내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한편으로 온유의 건강이 걱정되기도 하여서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나중에 남편에게 나의 마음을 다시 친절하게 <laughs> 설명하고 서로의 말 등이 온유에 대한 걱정으로 인했음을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입장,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며 우리는 친절한 사람이 되어가는 중이구나를 느꼈던 지난 한 주였습니다.
25년 8월 5일 화요일, 제목 배짱. 날씨는 약간 빗방울이 흩날린 것 같기도 하다. 비 오는 날 비 안 맞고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불현듯 감사하다.
우리는 신에게 기도한다. 아무런 고통도 문제도 없이 그저 평안하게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걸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한다. 영화 대사에도 나온다. 신에게 믿음을 구하면 신께서는 내게 믿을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주신다. 죽을 것 같았는데 죽지 않았을 때 우리는 믿을 수 있게 된다. 그런데 그 죽을 것 같은 상황을 너무 싫어라 한다. 그런데 믿음은 달라고 한다. 이것들을 어떻게 믿게 하지? 신뢰는 관계를 바탕으로 생성되고 역경을 거쳐 다져진다. 불완전하고 불확실하기에 두렵고 초조한 게 인생이다. 어제의 일에 대한 미련과 내일에 대한 두려움으로 지금을 잃지 말자. 지금을 살아라. 그리고 내가 원한 믿음의 기회를 담담히 마주하자. 그게 성장이며 성숙의 시작이다. 어리석음이란 영원하지 못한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잃는 것이라 한다. 담담히 그리고 잠잠히 하지만 우직하게 내가 가야 할 곳을 바라보자. 성실하게도 내게 주어지는 기회와 시간들에 감사하라.
목사님의 빈 자리를 보게 하셨고 늘 하던 대로 내 자리를 지키도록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번 주제는 허점을 보이지 말자인데 여러 캠프로 교회 식구들이 안 볼 때 혹 마음에 소홀하거나 나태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었는데 그런 허점이 있으면 정확한 영적 공격을 가했을 것 같고 그러면 규칙적이었던 생활이 흐트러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더욱 영적으로 무장하는 계기로 삼기로 결정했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보게 하셨고 위로와 사랑을 받게 한 한 주였습니다. 저번 주부터 저희 어머니가 배가 아파서 고생을 하셨는데 계속 나아지질 않아서 형이 어머니를 모시고 한라병원에서 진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당뇨가 있으셔서 당 검사를 하게 되었는데 당 수치가 정상 수치보다 압도적으로 말도 안 되게 너무 높게 나와서 배가 아픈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 걱정과 두려움에 앞섰습니다. 당뇨로 췌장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쉽지 않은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번 주 내내 입원을 하고 혹시 몰라 합병증으로 다른 장기들이 이상이 있을 수도 있어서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결과적으로는 모든 검사를 했을 때 이상이 없음을 확인했고 당 수치만 잘 관리하면 괜찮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이번 한 주간 가슴이 철렁하기도 했고 불안했고 무서웠지만 그 과정들 속에서 모두 주님의 예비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마침 형이 연차로 서울에서 내려와 엄마를 모시고 병원으로 갈 수 있었고 동생은 최근에 한라병원으로 취직을 하게 되어 빠르게 진료를 볼 수 있었던 것도 이제부터라도 건강관리할 수 있도록 경고해 주신 것도 모두 주님의 계획 가운데 있구나. 아무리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다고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평소에 가족 평소에 가족들과의 시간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시간으로 지나갔지만 이번 계기를 통하여 가족들과의 보내는 시간은 그냥 보내졌던 것이 아니었구나. 주님의 은혜였구나를 보게 해주셨습니다. 가족들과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꿈틀 공동체 분들에게 많은 위로와 사랑을 주셔서 큰 힘이 됐고 또 형제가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했던 이번 한 주간이었던 것 같습니다.